여러분들께서 인터넷에서 빳빳한 투표지라든지 붙어있는 투표지 이런 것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 이것들에 대해서 정말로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는 게 가능한지 이런 것들을 한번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은 빳빳한 투표지 많이 보셨죠? 이게 보시면은 어떤 게 진짜일까요? 네, 여러분 이제 잘 아시죠? 이렇게 지저분한 투표지가 진짜고 빳빳한 게 가짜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다음 또 보시면은 아, 빳빳한 게 많이 나왔죠. 재검표장에서도 나오고 개표장에서도 나오고 이렇게 빳빳한 것이 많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개함을 할 때만 해도 이렇게 지저분한 게 정상이거든요. 자, 그러면 이게 빳빳한 게 정말 어떻게 나올 수가 있는 건가 싶은데, 제가 한번 실제로 만들어 봤거든요. 그래서 실제 투표지를 투표함에 넣고 빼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실제 투표지랑 똑같이 시뮬레이션 한 겁니다. 그러니까 개표장에서도 이런 것들이 나온 거죠. 조금 이렇게 좀 빡 눌러가지고 어 이제 개표기에 집어넣으면 요 정도입니다. 네. 근데 실제로 나왔던 빳빳한 투표지는 이 정도로 너무나도 빳빳했다는 거죠. 이런 게 나왔는데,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어 그거 좀 어 이게 너무 좀 어느 정도는 좀 펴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많이 구겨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걸 좀 참고하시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어 우리가 실제 투표하는 투표함이랑 좀 비슷하게 사이즈를 맞춰서 대신 이렇게 아크릴로 투명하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왜 이걸 투명하게 했냐면은, 우리가 이렇게 투표를 할 때, 투표를 할 때 이제 투표지를 넣을 때, 어, 접어서 넣는 분들이 많고, 실제로 접지 않고 그냥 넣으면은 접어서 넣으셔야 됩니다 라는 식으로 얘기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다 접어서 이렇게 넣을 겁니다. 근데 어, 나는 접지 않았다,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해서 넣었다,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넣으니까 구겨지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넣는다 해도 이 투표지, 투표함 내부를 보면은 이틀 동안 어마어마하게 많은 투표지가 이렇게 쌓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이 안에 투표지가 무게도 그렇고 투표지도 많아서 많이 눌리게 되는데요. 제가 한번 잠깐 열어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이 무게가 이게 꽤 나가거든요. 이게 이 투표지가 실제로 한 지역을, 어, 연수구 지역을 실제로 에뮬레이션, 시뮬레이션 해본 겁니다. 요거는 상당히 무거워요. 제가 한 손으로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습니다. 이 정도, 이 정도 무게거든요.
이렇게 많은 투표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제일 밑에 있는, 어, 투표지는 엄청난 무게 때문에 눌리게 된다. 그리고 이 상태로 이동이 됩니다. 아시죠? 사전투표지는 이런, 이런 보따리 상태로 이동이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시지 못했던 투표지의 상태는 이렇게 많이 눌려지고 구겨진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이렇게 빳빳한 투표지는 나올 수 없다. 예, 이렇게 이게 나와야 정상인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빳빳한 투표지에 대해서 제가 하나 더 말씀을 드릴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제가 이거를 투표지를 접어 볼 거예요. 접은 다음에 자, 이렇게 접었죠. 근데 여러분들도 함께 집에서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뭐냐면은 그냥 이제, 어, 그냥 여러분들이 집에 흔하게 있는 에이포 용지, 이면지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도 좀 한번 하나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해보세요. 이렇게 한번 접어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투표지도 그렇고 종이도 그렇고 이게 뒤에 보면은요, 이렇게 접은 자국이 있습니다. 자국 보이시죠? 자, 여기서 제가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종이를, 어, 어떤 방법이든지 정말 다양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다 허용한다고 했을 때 이 주름을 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저는, 저는 아, 어떤 특별한 방법을 쓰면 이 주름을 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어, 지금은 한 두 가지 방법을 써볼 건데, 첫째는 강하게 압력을 주면서 펼 수 있는 게 숟가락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숟가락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힘을 장난 아니고 진짜 세게 줄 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의심이 되면 여러분 집에서 해보세요. 이게, 이게 펴질 것 같죠? 자, 세게. 야, 자, 자, 펴질 것 같죠? 주름이. 그러나 이게 접혔, 접혔었던 이 주름 흔적은 없어지지가 않습니다. 보이시나요? 이 주름 흔적은 없어지지가 않습니다. 자, 근데 그러면은 제가 <laughs> 다리미도 한번 준비해왔어요. 지금 온도 최고로 했는데 이게 얼마나 뜨거운지 잘 모르겠어요. 스팀도 막 나오죠? 스팀 다리미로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이포 용지는 이렇게 해서, 오, 뜨거워. 오, 요, 아, 여러분, 여러분도 집에서 다림질을 한번 해보세요. 다림질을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어, 좋겠습니다. 이게 실제로 같이 검증을 하는 거니까요. 자, 힘도 꽉 주고 스팀도 나오는데, 예, 지금 최고 고온으로 했는데, 자, 펴졌을까요?
자, 가운데 보세요. 펴졌는지 안 펴졌는지. 안 펴집니다. 안 펴집니다. 그래서 어 제가 어 저도, 저도 여러분들처럼 똑같이 생각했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어, 이 세계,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종이들의 공통점입니다. 한번 접혀지거나 이렇게 주름이 간 종이는 절대 펴질 수가 없다. 하지만, 하지만 재검표장에서는 요런 빳빳한 것들, 여기 지금 낱장으로 안 보이잖아요. 하지만 낱장으로 봐도 주름이 거의 없었습니다. 거의. 몇 개만 있고 거의 없는 투표지들이 많이 나왔다. 그거를 정말 여러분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종이의 특징을 좀 알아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 투표지를, 그러면은 이걸 많이, 투표지를 많이 뽑아서 많이 넣어야 되는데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 이렇게 궁금해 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 가짜 투표지를 만든다고 한다면은 이런 식으로 만듭니다. 이런 식으로 큰 종이로 한 번에 뽑은 다음에 이거를 많이 겹쳐가지고 천장, 천장 정도로 겹쳐서 이렇게 한 번에 다 자르는 그런 작업으로 진행을 하는데, 어, 투표는 다 달라야 되잖아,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보시면은 도장이 일 번인 것도 있고 이 번인 것도 있죠. 그리고 마을도 여기 관리관 도장도 목련 일동, 옥련 일동, 연수 일동 다 다릅니다. 큐알코드도 다 다릅니다. 이렇게 요즘 이제 인쇄 기술이 좋아져서 인쇄기로도 각각의 투표지가 다 다른 투표지를 한 장으로 이렇게 뽑을 수 있고, 이렇게 한 장씩 넣는 것을 한 번에 천 장씩, 몇천 장씩 이렇게 뽑아서 어, 한꺼번에 이제 인쇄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걸 설명을, 이, 이 화면을 좀 보여드릴게요. 어, 이, 지금 이제, 어, 이런, 이런 기계로 뽑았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비슷한 기계로 뽑았을 것으로 추정이 되고, 이건 이제 예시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예, 이런 기계로 이제 프린트를 하는데, 여기는 이제 여덟 장씩 했죠. 실제로는 저, 더 많이씩 뽑을 수 있는 건데요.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인쇄소에서 프린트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어, 다음으로 이렇게 붙어 있는 투표지라든지 요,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을 좀 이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렇게 많은 투표지들을 재단을 한다고 설명을 해드렸는데, 어, 재단은, 어, 이게, 이게 재단기인데요. 비싼 고가의 재단기와 기본적인 그 동작 원리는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실제로는 더 많겠죠. 많은 투표지들을 인쇄를 한다면 결국은 이 여러, 여러 개 겹쳐 있는 것들을 한 번에 일시에 자르는 작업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여러분께 보여드리면은, 먼저 이거를 이렇게 간추린 다음에, 간추린 다음에 이렇게 누르는, 어, 작업을 먼저 합니다. 누르는 작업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칼날이 내려오는데, 아, 잘 잘리죠? 이렇게 마무리, 끝부분 마무리를 먼저 해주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끝부분을 먼저 잘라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옆부분을 정리했으니까 그 다음엔 또 세로로 자르고 가로로 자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재단기로 작업을 하는데, 어, 이 구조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걸로 지금 설명을 해드려도 이해가 되실 것 같은데요. 근데 이게, 어, 이거를 이제 할 때 옆에다가 접착제를 바른다고 합니다. 왜냐면은 여기 접착제를 바르지 않으면 자를 때 이게 어긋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메모장을 보셨을 겁니다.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흔히 메모를 하고 한 장 떼고 또 메모하고 한 장 떼고 하는 그런 메모장인데, 여기 보면 위로 노란색이 있죠. 이게 접착제입니다. 이제 엔씨알이라고 하는 접착제인데, 이제 이런 걸 떼다 보면은, 떼다 보면은, 자, 떼다 보면 여기 위쪽에 이렇게 노란 게 이런 게 이제 붙을 수 있거든요. 어, 인천 연수구에서 어떤 게 나왔느냐, 요런 게 나왔습니다. 요런 거. 요런 노란색으로 요러, 요렇게 끈 같은 게 이런 게 나왔거든요. 이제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냐면은 인쇄 과정에서 이 접착제를 써서 그렇다는 겁니다. 근데, 어, 이게 접착제가 노란색도 있는데 이렇게 하얀색도 있습니다. 하얀색. 그러니까 색깔은 어, 얼마든지 염료에 따라서 바뀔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에 재단을 할 때 이런 현상이 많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이렇게 여기 재단을 이렇게 하는데 노란색으로도 이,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노란색 있는 부분을 자르고 나서 그 다음에 가로로 이렇게 자르는 식으로 해서 이 노란 부분은 이제 마지막에 잘라내는데, 노란색을 세로로 이렇게, 이렇게 잘라야 되잖아요. 세로로 자르는 과정에서 이 부분에 이렇게 놓, 묻는답니다. 이렇게 노랗게. 노란색일 수도 있고 하얀색일 수도 있고요. 이렇게 묻게 되는데 이것은 수시로 묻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어, 이게 또 다음 것도 자르고 자르고 하다 보면은 이 종이에 이렇게 자를 때 여기에 묻기도 하거든요. 하지만 이게 지저분해질 때마다, 어, 벤존, 벤졸이라는 걸로 계속 닦기는 하지만 이게 완전히 제거가 잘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접착제가 눈에 잘 안 보이는 접착제가 위쪽에 이렇게 묻어있는, 어, 그런 분량이 이제 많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인쇄한 것이 이런 식으로 붙어버리는 불량이 생기는 겁니다.
신기하죠? <laughs> 이게 어, 그 엡손 프린터에서는 이런 게 나올 수가 없고, 인쇄소에서 인쇄를 한 다음에 재단을 할 때, 재단을 할 때 이렇게 대량으로 자르려다 보니까 이게 어긋나지 않게 고정을 해주는 게 필요하고, 고정을 할 때 이런 식으로 노란색 풀을 붙이는데 이 노란색 풀이 이 재단 칼날에 이렇게 자주 엉겨붙게 되고, 자주 엉겨붙은 것을 가끔 청소를 하지만 그 청소를 해도 조금씩 조금씩 붙은 게 이렇게 결국은 접착제가 이렇게 약간씩 스며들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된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정말 간단하게 만들어지는 거였습니다. 이런 것들이 어, 어떤 그 어떤 지역구에서는 몇만 장이 나왔습니다. 몇만 장. 근데 선관위 직원들이 이거를 재검표하는 과정에서 이걸 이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다 떼어지게끔 하는 행위들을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붙어있는 걸 다 떼버린 거죠. 그런 식으로 재검표장에서 붙어있는 투표지를 다 증거인멸하는 그런 행동을 했었습니다. 아, 참 여러분 좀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그러면은 옆에 이제 실이 조금 나오는 거거든요. 조금 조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자, 아까 그 설명드렸던 건데 이게 재단 공장에서 어, 실제로 이렇게 어, 재단할 때 흐트러지지 않도록 한쪽 면에 어, 이제 이 엔씨알이라고 하는 어, 그 뱃놀이 풀이라고도 하는데요. 이걸 이제 전체적으로 바른 모습입니다. 이렇게 붓으로 노란색 접착제 이렇게 바르거든요. 바르고 어느 정도 마르면은 이제, 이제 자른다, 자르는 작업을 한다, 이렇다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거는 이제 실제 공장에서 재단 기계로 어, 좀 자르는 건데, 그 구, 그 구조는 지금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수동하고 차이가 없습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칼과 아래 재단목이 겹쳐지면서 잘라지게 되는데 위에 칼날이 더럽죠. 이런 식으로 그 찌꺼기, 끈끈한 접착제 찌꺼기들이 많이 묻는다고 합니다. 자, 이건 지금 제가 아까 수동으로 했던 걸 좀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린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예, 접착제가 묻어서 부-, 결국은 붙어있는 투표지가 나왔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보여드릴 거는 이겁니다. 옆에 있는 이게 약간 실밥이 나온 것처럼 이걸 재단 불량, 버라고 하는데요. 어, 영어로는 버라고 하지만 인쇄소에서, 어, 인쇄소 재단소에서 이발이라고 많이 한다고 합니다. 자, 근데 이게 보시면은, 자, 이게 칼날인데 칼날이 조금 이제 그 노후가 돼가지고 깨졌어요. 깨지면은 이걸 다시 갈거나 갈아서 다시 쓰거나 아니면 교체를 하기도 하는데, 자, 지금 이걸 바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이바리 투표지가 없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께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이 부분에 이 끝부분이 약간 좀 칼날이 좀 무뎌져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바로 그 무뎌진 부분으로 잘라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이 부분, 이 부분이 조금 지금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아까 컴퓨터 화면으로 보여드렸죠? 무뎌진 부분이 있는데 그 무뎌진 부분이 있으면은 이렇게 완전하게 안 잘라진다는 겁니다. 이렇게. 금방 나오죠? 네. 한 번 더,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무뎌져 있는 부분에 어, 맞춰서 잘려지게 되면은 그냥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바로 이발이라고 하는 어, 불량, 불량 증상입니다. 바로 만들었죠. 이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전투표 발급기 그 엡손 잉크젯 프린터에서는 절대로 이런 게 나올 수 없고, 하지만 이 재단기에서는 흔하게 나오는 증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발이가 나온 투표지는 분명히 가짜로 인쇄소에서 대량으로 만들어서 넣은 투표지라는 엄청난 증거가 될 수 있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설명드릴 거는 이게 또 많이 나왔어요. 자, 요거거든요. 줄이 간, 줄이 간 투표지. 이거 진짜 황당하죠? 이런 건 실제로 있을 수 없습니다. 사전이든 당일이든 다 마찬가지로 이런 투표지는 우리가 찍은 적도 없고, 이 현장의 투표관리관도 이런, 이런, 이런 걸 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신기하죠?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인쇄소에서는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이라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여기 왼쪽에 있는 게 인쇄기의 내부인데요. 재단기가 아니라 인쇄기인데, 인쇄기 내부에 이게 검은색 롤러가 돌아가면서 잉크가 이제 인쇄가 되는 식으로 들어가면서 잉크가 묻으면서 잉크가 인쇄가 되는 식으로 되는데, 이 롤러에 날벌레가, 파리 같은 날벌레가 들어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날벌레가 한번 들어가면은 줄이 이렇게 나오는데, 처음엔 진하게 나오다가 점점 연해지게 나오는 이 줄들이 나와서 수시로 날벌레를 막 잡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날벌레 때문에 이런 불량 인쇄의 불량 증상이 나오는데, 엡손 프린터에서는 절대 이런 증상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예, 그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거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조금 부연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잉크젯 프린터는, 잉크젯 프린터는 어, 잉크가 좌우로 움직이면서 뽑게 되지만, 이런 레이저 프린터 같은 경우는 인쇄기랑 똑같은 구조로 어, 종이를 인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레이저 프린터를 이렇게 열어보게 되면 이게 드럼이라고 하는데, 이게 인쇄기의 롤하고 똑같은 겁니다. 이게 회전을 하면서 잉크 대신 이거는 이제 토너가 묻어, 묻어지는 건데, 토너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종이에 묻어서 인쇄가 되는 방식인데, 이 프린터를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레이저 프린터 오래 쓰다 보면은 이 드럼이 노후가 돼가지고, 예, 좀 이제 인쇄가 불량해지죠. 그럴 때 어떤 증상이 나냐면은 이렇게 드럼도 더러워지면서 이 더러워진 드럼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인쇄도 이런 식으로 불량으로 나옵니다. 지금 이, 이 프린터로 뽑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줄이 나온다. 이 줄 나오는 거 이해되셨죠? 이런 식으로 불량, 어떤 불량의 인쇄 증상의 하나로 이렇게 줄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저 오산에서의 이 불량 투표지가 이런 식으로 어, 인쇄 불량이 있었다. 대량의 인쇄 불량이 있었다. 그러니까 이 투표지들은 정상적인 인쇄소에서 정상적으로 투표지를 만든 인쇄소에서 나온 게 아니라 대량으로 가짜 투표지를 만들 때 불량으로 나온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그, 어, CCTV에 대해서 좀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러면은, 어, 자, 그러면 이렇게 가짜 투표지를 이렇게, 아, 만들 수 있구나. 하지만 이렇게 가짜 투표지를 만든 다음에 이걸 결국은 이 투표함에 이제 집어 넣어야 되잖아요. 이게 집어넣는 게 가능할까? 어, 이제 이런 궁금증이 드는데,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어, 이걸 이 가, 이, 이 투표지를 가짜로 집어넣을 때, 어, 어떤 보호 대책이 있냐면은 이런 식으로 된 봉인지가 있습니다. 봉인지가 있고 전체적으로 이 지금 제가 조그만 카메라로 설치는 했지만 CCTV가 있을 수 있죠. 이 두 가지를 가지고 국민들이 아, 봉인지도 있고 그리고 CCTV도 있으니까 안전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어, 제가 CCTV에 대해서 조금 이 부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선관위에서도 이런 식으로 정말 많은 CCTV로 감시하고 있다. 그러니까 어, 여러분의 그 투표함은 안전합니다. 이렇게 설명하면서 실시간으로 그 길, 길 지나가는 사람도 볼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대대적으로 CCTV를 어, 볼 수 있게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야, 이렇게까지 CCTV가 이제 잘 돌아가는데 어, 이게 그러면 조작이 될 수가 없겠네, 이렇게 많이들 안심하셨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 CCTV를 속여서 집어넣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게 지금 이 화면을 CCTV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제가 옆으로 이렇게 지나가 볼게요. 자, 지나가 보면은, 예, 잠깐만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옆에 지나가면은 어, 이렇게 다 걸리죠? 예, 걸립니다. 시간은 일곱 시 오 분 삼 초. 예, 지금 시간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지나가면은 다 보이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가짜 투표지를 이렇게 집어 넣으려고 하면은 이렇게 가짜 투표지 집어넣으려면 들키게 되겠죠. 예, 들킵니다. 하지만 CCTV 조작이 너무 쉽고 간단하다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아주 저렴한 컴퓨터거든요. 근데 이 저렴한 컴퓨터로도 이렇게 간단하게 조작을 할 수 있다. 자, 다 지금 조작됐습니다. 조작됐어요. 여러분 모르시겠죠? 시간은 몇 시입니까? 일곱 시 오 분 사십 초. 자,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갑니다. 자, 자, 저 지금 통 옆에 있어요. 여러분 안 보이시죠? 통 옆에 있습니다. 통을 열어서 시간 몇 시죠? 시간은 똑같습니다. 자, 나쁜 마음을 먹은 사람이, 나쁜 마음을 누군, 먹은 누군가가 이게 이렇게 가짜 투표지를 이렇게 넣을 수 있겠죠. 자, 하지만 이 조작 방법은 이런, 어, 그 좀 문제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영상 실시간을 합성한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시계 근처에 이렇게 움직이면은 시계의 손이 보이나요? 네, 시계의 손이 보이죠? 이런 형태로 약간, 어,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이런 문제도, 어, 해결이 될 수 있는 다른 조작 방법이 네 개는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다양한 조작 방법 중에서 한 가지만 보여드린 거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은 이 CCTV 조작이 아, 저렇게 되는구나, 실제로 이게 가능하구나 라는 것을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눌러볼까요? 자, 이제는, 어, 조작이 안 되는 거죠. 자, 지금은 조작이 안 돼요. 자, 지금은 조작이 안 돼요. 다 들, 그대로 다 들키겠죠. 시간 똑같죠? 일곱 시 칠 분. 하지만 아주 간단한 딱 조작 하나로 얼마든지 이렇게 시계는 그대로고, 어, 이렇게 보이지, 사람은 보이지 않게 조작이 가능할 뿐더러, 제가 이렇게 시계는 가린다고 했지만 이 부분도 조금 더 비싼 장비, 장비겠지만 이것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얼마든지 있다. 그러니까 결론을 말씀드리면 CCTV 조작은 너무나도 간단하고 전자장비, 컴퓨터, 서버, 전자기기가 같은 것들은 조작이 너무 간단하고 해킹이 너무 간단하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런 화면을 봤을 때 와, 이렇게까지 많은 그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안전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안전하게 선거를 진행하려면 투표를 현장에서 당일 투표만 하고 투표함을 이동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열어서 개표하는 것이 다른 어떤 최첨단 장비를 쓴 것보다 훨씬 더 안전하고 조작될 수 있는 우려를 줄일 수 있다. 이 부분을 여러분을 명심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한 가지 말, 말씀드린 게 있죠. 그러니까 CCTV 말고 봉인지도 이걸 열 수가 없도록 예방을 해주는 안전장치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그 봉인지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선관위에서 이번에 썼던 그 봉인지인데, 특수 봉인지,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이제 붙였다 떼면은 자국이 남습니다. 이렇게 자국이 남는 이걸 특수 봉인지라고 하는데요. 어, 여러분들도 인터넷에서 검색하면은 똑같은 이거 구조와 성분은 똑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떼면은 자국이 남는 봉인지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 제가 지금 봉인지를 두 개를 준비를 했는데, 어, 한번 제가, 제가 봉인지를 붙여볼게요. 일단 두 개를 한번 붙이, 붙이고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제 꽉, 꽉 붙여볼게요. 자, 그리고 하나는 드라이기를 켜볼 거고요. 하나는 드라이기 켜지 않고, 어, 그냥 해볼 겁니다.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습니다. 이게 조금, 조금, 시간이 조금 걸리는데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 자, 이쪽 거를 달구는 동안 이거는 지금 그냥 떼볼게요. 이걸 떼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자국이 남죠. 이거는 조금, 조금만 기다리세요. 이게 인터넷에서 특수봉인지라고 검색하면 나오니까 여러분들 해보세요. 네.
이게 이렇게 드라이기를 뭐 자국이 약간 있긴 한데 어 제가 조금 시간 여유가 있으면 이것도 티 안 나게 뗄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드라이기를 대고 이렇게 달구면은 이게 이 어떤 그 봉인지의 그, 어, 그 성분이라든지 이런 거에 선관위랑 똑같은 겁니다. 다 이게 봉인지는 다 똑같거든요. 여러분들이 이 특수 봉인지를 인터넷에 검색하면은 뭐 네이버 쇼핑몰 같은 데서 구입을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이 구입을 하셔가지고 진짜 붙여보고 드라이기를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도 봉인지도 얼마든지 조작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보여드렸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짜 투표지를 어, 인터넷으로 가짜 투표지를 많이 보셨는데 그게 어떻게 만들, 만들어지는 것이고 그게 실질적으로 사전투표 발급기가 아니라 인쇄소에서 대량으로 나온 확실한 증거들 제가 좀 서-, 설명을 드렸고 시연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도 충격을 많이 받으셨을 거로 생각이 되고, 심지어 이것을 그러면 가짜표를 만든 것을 어떻게 CCTV와 봉인지를 속이고 속이고서 집어넣을 수 있는 것, 그 가능성까지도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충격을, 팍 충격을 많이 받으셨을 것 같은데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것을 더 많은 국민에게 알려서 우리의 선거가 더 깨끗하고 공정하게 잘 치러질 수 있기를 바라신다면 다른, 어, 많은 커뮤니티에 공유를 해주시고, 이 제가 올린 이 영상 저작권을 걸지 않을 테니까 여러분이 마음껏 다운로드 하셔가지고 추가로 편집하셔도 되고 여러분이 많이 활용해 주시고 멀리 퍼뜨려 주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